저 오늘 도서관 갔다가 이제 집에 왔는데 저녁 먹으려고 집에 이 A4 용지가 꽂혀 있는 거예요. 집주인 통화했더니 보증보험 잘 들어가 있어가지고 받는 데는 문제 없다고 하긴 하는데 문제가 없을까요? 이렇게 비도 오는데 저는 주민센터 가서 등초본 떼고 법원 가려고 합니다. 아침에 허그랑은 통화했고 이것저것 지금 기준으로 해야 되는 거 알려주셔가지고 제가 그거 하면서도 찍어볼게요. 근데 허그 전화통화 안 된다고 막 후기에서 난리던데 저는 그냥 5초 만에 바로 됐어요. 상담사 연결하니까. 되게 친절하게 알려주셔서 너무 감사했습니다. 일단 가볼게요. 저는 등초본 다 뽑았고 이제 저 태어나서 처음 가봐요. 여러분들은 한 번도 안 가보셨겠지만 저는 이제 처음 가볼랍니다. 가볼게요. 가서 또 찍을게요. 저는 법원 갔다가 이제 노트북으로 그 허그 들어가서 지금 해야 될 걸 좀 하려고 집에서 노트북 켰습니다. 이게 생각해보면 사실 억울하기도 하고 굳이 잘 알아보고 계약한 나한테 왜 갑자기 이런 일이 라는 생각이 안 든다고 하면 거짓말이고요. 근데 어떻게 이걸 뭐 지금 기준에서 이렇게 한탄만 해봤자 제 눈앞에 달라지는 건 하나도 없더라고요. 그래서 너무 막 부정적으로 생각하기보다는 그냥 지금 기준에서 할 수 있는 걸 최대한 다 하고, 그리고 돈을 무조건 100% 다 받을 거라는 믿음과 그리고 제 실행력이 있어야겠죠. 그렇게 그냥 생각하려고 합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한테도 어떻게 해서 돈 다 받았다, 약간 이런 상황이었다, 이런 걸 알려드리도록 노력할게요. 네. 법원 홈페이지에서 사건 조회 가능하다고 해가지고 들어와 봤는데 아직 제 거는 결제가 안 났다고 해가지고 이렇게 그냥 홈페이지 구경만 하다 갑니다.
또 새로운 게 나오면 찍어서 알려드릴게요. 일단 오늘은 권리신고 및 배당 요구 신청서 법원에 잘 냈고, 그리고 허그에다가도 경매 사실 통보 문의글 올렸고, 그리고 집 주인한테도 이번 계약기간 끝나면 연장 의사 없다는 거 문자로 증거 남겼고, 그리고 이제 좀 이따 나갈 때 은행 한번 가보려고요. 대출이 껴있어가지고 요거는 요런 상황에서 좀 어떻게 해야 되는지 미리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.
전세 사기나 그런 건 아니세요?
그 보험 들어가 있어서 사기로는 예, 안 된다고 하는데 절차 이런 건 좀 궁금한 게 있어가지고.
아, 허그 들어가 있어요? 아, 주거복지센터. 혹시 여기도 찾아가는 주거복지센터인데 거기 한번, 아, 그랬어요?
연락해봤어요. 네, 네네.
아, 아, 그래요?
연락했더니 이거 알려주시더라고요.
예, 거기랑 저희랑 그 같은 호에.
네. 아,
거주하고 있는 전세가 경매 진행 중이라고 되어 있는데요. 뭐 서류 가지고 오신 분 있나요?
네. 지금 프린트하는 가게에 왔습니다. 오늘 법원에 갈 수 있으면 가려고 지금 서류 준비를 한꺼번에 싹 하려고 해요. 이거 제가 임의로 작성한 건 아니고 그냥 허그에서 다 받은 서식이거든요.
음, 음,
그래서 네, 한번 확인하시고.
음. 두 장 있어야 되죠.
네, 맞아요. 두 장 필요하더라고요.
서로 사이.
네, 이걸로 주세요. 감사합니다.
여기다가 적으실래요? 하나는 허그 제출용, 하나는 법인, 법원 제출용이라고 용도에다가.
네, 네. 법원, 네. 어디다 적으면 되죠? 제가 비고에다가요?
비고. 응. 두 장 가져가시면 되죠.
네.
세 장 뽑아왔다고요?
제가 세 장 뽑아온 것 같은데 헷갈릴 수도 있어요. 저 안에 혹시 있나요? 아니, 아니면.
내가 세 장을 쓴 것 같은데? 두 장을 썼나? 아, 이게 복사본이지?
네, 여기 복사본입니다.
이게 복사본인가요? 이게 복사본이죠.
네, 여기 아까 가져오신 게. 또 계신가요?
아, 있어요.
아, 이렇게 중도 해지하세요? 아니면 그냥, 아, 끝까지 그냥 사시고.
안 해요. 안 해주지.
아, 진짜요?
<laughs> 네, 가세요.
아, 네, 네. 여러분, 저 중도 해지 합의서는 잘 썼고, 쓴 김에 당일에도 임차권 등기 명령이 된대요, 찾아보니까. 그래서 법원 와가지고 필요 서류랑 이제 한 번씩 검사 다 받았고, 근데 제 주소가 이제 목포가 아니라 무안이어가지고 여기는 목포 지원이고 저는 무안 지원으로 가야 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차로 한 30분 정도 걸리는데 그냥 오늘 진짜 한 김에 끝장을 내버리고 가려고 바로 집에는 안 가고 그냥 이 등기 명령까지 끝내고 진짜 가보겠습니다. 근데 이 등기 명령하는 과정에도 제 돈 5만 원 정도 들어가고, 그리고 오늘 서류 떼고 복사하고 진짜 오전 내내 지금 3시인데 막 정신없이 왔다 갔다 했거든요. 집주인 만나서 뭐 도장 찍고 뭐 어쩌고저쩌고 하고 진짜 진 빠지는데 그냥 오늘까지만 고생한다라고 긍정적인 척 생각하려고요. 뭐 출장소 가가지고 등록 면허세 내고 그 다음에 이 신청서 접수하러 가야 됩니다. 일단 저도 이거 좀 끝을 내놓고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사항 있으면 정리해서 말씀드릴게요. 안녕. 저는 임차권 등기 명령까지 끝내고 이제 집에 갑니다. 아, 진짜 기빨려요. 일단 아침에 빵 먹고 아무것도 못 먹었는데 지금 뭐 했다고 4시 반이에요. 이제 집 가면 저녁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아.
이제 당분간은 뭐 할 거 없고 2달 지나면 제가 신청만 잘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거 임차권 등기명령 혹시 뭐 잘 안 되거나 좀 특이사항 있으면 또 머리 아파지긴 하는데 그럴 일 없길 바라면서 네, 일단 집에 가서 좀 누워있고 싶네요. 다 고생하셨습니다. 안녕. 저 지금 은행 가는 길입니다. 대출 연장도 문의해야 되고 뭐 은행한테 필요한 서류도 좀 미리 받아놔야 되고 해가지고 지금 가고 있는데 요것도 어떤 게 좀 필요한지 얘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